할렐루야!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. 성령 충만하십시오. 어, 민수기 이십이 장에는 모압왕 발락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이 발람을 초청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가운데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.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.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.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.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에 앞서 요단 동편의 아모리와 바산을 점령했죠. 그러자 모압 왕 발락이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. 급기야 이 발람을 초청하여 이스라엘을 저주하고자 두 번이나 거듭 요청하죠. 발람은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서 발락의 사신들을 따라 모압을 향하여 길을 떠났는데, 그런데 발람이 타고 있던 나귀가 칼을 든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피하려 길을 벗어나지요. 여호와의 사자를 보지 못한 이 발람이 채찍과 지팡이로 이 나귀를 세 번이나 때립니다. 그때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 발람을 책망하죠. 하나님께서 발람의 눈을 밝혀 이 하나님의 사자를 보게 하자 그제야 그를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게 됩니다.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이십 절 이 발람의 이 초청에 하나님이 허락을 하셨죠. 그런데 왜 다시 이렇게 길을 막으시는 걸까? 하나님께서 허락은 하셨지만 허락하신 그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하시려고 재차 강조하시는 것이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됐어요. 마치 보충 수업을 하듯 그렇게 확실히 알도록 기회를 주신 것이다. 이것은 발람에게 참 고마운 사건이구나 하는 마음이었어요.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 강조하신 내용이 무엇입니까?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만 하라 하는 거죠. 이십 절 이 허락하실 때 하신 말씀과 같은 말씀입니다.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생각하게 되죠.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은 내 마음대로 해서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.
하나님은 짐승의 입을 통해서도 말하게 하시는 분이시죠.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거나 세속적인 것만 바라보고 살 때, 신앙의 중심을 잃어버리고 영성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짐승보다 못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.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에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내 마음대로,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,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하라 하신 그것, 하나님의 뜻에 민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말씀을 읽고 또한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게 분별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. 주께서 맡기신 일에 내 생각과 또 내 마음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쫓아 따르는 이 하루, 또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